어, 이거는 뭐지? 어, 표는 표대로 다 챙기고 세금은 세금대로 다 걷고 혜택을 발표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developer만 도와주는 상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pril and Brian Realty Group의 에이프릴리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김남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오월달 그 리포트 하기 전에 오늘 Bank of Canada에서 금리 동결을 했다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달 vancouver 쪽 어, 리포트를 드리겠는데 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뉴스는 비슷비슷해요. 아직도 지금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 어, 매물 리스팅이 제일 많이 나와 있고 sales는 아직도 계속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다운이고 어떻게 봐서 좋았다고 할 수 있는 거는 가격에는 아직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우선 sales부터 말씀드린다면은 vancouver 쪽에서는 총 오월달 sales 숫자가 이천이백이십팔 채, 요거는 작년 오월달에 비교해서 십팔 점 오 퍼센트나 다운이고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는 무려 삼십 점 오 퍼센트나 지금 sales가 다운인 걸로 지금 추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택이 육백오십사 채, 타운하우스가 사백육십구 채, 콘도가 천팔십칠 채의 어, 판매량을 보였습니다.
프레이저 밸리도 마찬가지인데요. sales가 살짝 늘었지만 매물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해서 어, 바이어의 마켓을 보여줬는데요. 일단 sales를 보면은 천백팔십삼 개의 세일로 이거는 지난 사월보다는 십삼 퍼센트 정도 세일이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작년 오월에 대비해서는 이십이 퍼센트 sales가 하락한 숫자이고 십 년 평균 대비해서는 삼십육 퍼센트나 하락한 숫자를 보였습니다. 반면에 재고는 급격히 쌓이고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 매물은 전체적으로 지난달 대비해서 육 퍼센트가 늘었고 작년 대비해서는 삼십사 퍼센트나 많고 십 년 평균 대비해서는 오십사 퍼센트나 많은, 그리고 새로운 리스팅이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또 칠 퍼센트나 늘은 걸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재고는 십 년 평균 대비해서 오십사 퍼센트나 높으니까 훨씬 더 많은 매물이 쌓여 있는 반면에 세일은 십 년 평균 대비 삼십육 퍼센트나 낮으니까 매물은 많고 세일은 적은, 그래서 정말 바이어 마켓인 그런 어, 상황을 보여줬고요. 바이어는 선택폭이 넓어지고 seller는 많은 경쟁을 어, 해야 되는 그런 마켓으로 보았습니다. Sales to active ratio는 십일 퍼센트, 백 채 중에 열한 채만 팔려서 buyer's market인 거로 보였고요. 전체적으로 마켓에 열 개 정도 리스팅이 있다고 생각하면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만 사람들이 보고 그 중에서 한 채에서 두 채까지도 안 팔리는 그런 정말 buyer's market이어서 무한 경쟁을 하고 있는 거를 보여줬고, 이거는 사실 MLS 데이터만 보여준데 사실 보이지 않는 전매 물건이나 아니면은 ready to move in presale unit도 엄청 많기 때문에 시장에는 매물이 넘쳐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나온 리스팅이 육천육백이십 채, 작년에 비교해서는 삼 점 구 퍼센트 이제 increase가 됐었고요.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도 구 점 삼 퍼센트나 더 많은 물건이 올달에 나온 걸로 보여서 현재 total listing이 만 칠천구십사 채, 어, 만 육천 채가 넘었을 때도 많다고 했었는데 이제는 드디어 만 칠천 채까지도 넘기 시작했네요. 이것도 작년 오월 달에 비교해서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를 했고, 어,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도 거의 사십육 퍼센트 가까이, 어, 물건이 늘어난, 어, 많은 매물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vancouver 쪽 Sales to Active Listing Ratio는 십삼 점 사 퍼센트, 거의 뭐 완전 buyer's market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셀러분들은 이제 급하신 분들은 살짝 조금씩 가격 조정을 하시고 있고, 가격 조정을 안 하신다 그러셔도 많은 셀러분들이 그 selling price를 expectation을 좀 많이 내려주셨고 또 마켓이 slow하다는 걸 많이 인정해 주시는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이제 sales active listing ratio를 다시 본다면은 주택 같은 경우가 십 점 이 퍼센트, 타운하우스가 십칠 점 사 퍼센트, 콘도가 십사 점 칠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이 팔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보면 하우스는 삼십사 일, 콘도는 삼십삼 일, 타운하우스는 이십칠 일. 그래도 타운하우스가 제일 좀 빨리 팔리는 거를 프레이저 밸리는 역시 타운하우스가 강세인 거를 보여줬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은 바이어들은 주택 가격뿐만이 아니라 고용이나 인플레이션 그리고 cost of living이 안정될 때까지 좀 기다려보자라는 그런 심리가 많아서 바이어 자신감이 돌아와야지 전체적으로 시장이 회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 어, 변화를 보면 하우스 같은 경우는 평균 가격이 백사십팔만 천구백으로 사월 대비해서 일 점 육 퍼센트 떨어지고 작년 대비 삼 점 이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타운하우스는 팔십삼만 이천팔백인데 어, 장, 지난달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작년 대비 이 점 오 퍼센트가 떨어졌고 아파트 평균 가격은 오십삼만 이천칠백인데 지난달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지고 작년 대비 사 퍼센트 떨어졌지만 실제적으로 저희가 시장에서 체감하는 떨어진 비율은 이거보다 훨씬 크다. 어, 예를 들어서 presale이 한 구십만 불 정도에 팔리던 tandem garage three bedroom이 지금 한 팔십삼만 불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resale도 팔십 후반에 팔리던 것들이 지금 팔십 초반에 팔리고 그래서 시장에서 체감하는 거는 훨씬 더 많이 떨어졌다라는 거를 느끼고 있고 또 developer도 standing inventory를 굉장히 싸게 fire sale로 처분하는 것들을 여기저기서 많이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vancouver 쪽 평균 판매 가격은 백십칠만 칠천백 불. 이게 작년 오월 달에 비교해서는 거의 삼 퍼센트 정도 다운이고요. 사월 달에 비교해서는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주택 같은 경우에 평균 가격이 백구십구만 칠천사백 불, 타운하우스가 백십만 육천팔백 불, 그리고 콘도가 칠십오만 칠천삼백 불로 판매를 보였습니다. 오늘 그 유월 사 일 Bank of Canada 금리 발표가 있었는데요. 분명히 동결할 것 같다. 이유는 캐나다 unemployment rate를 봤을 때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는 희망이 약간 보이긴 했었어요.
씨피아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근데 씨피아이가 나오면서 아, 인플레이션이 다시 또 좀 올라가는 추세구나. 그래서 이제는 금리는 어, 내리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겠다. 그렇게 이제 결정이 나왔고 Bank of Canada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한 것 같고요. 미국의 관세 오늘 또 이십오 퍼센트 관세로 오십 퍼센트로 올린다고 하는데 그거 더하기 그 인플레이션 숫자 때문에 내리게 된 것 같고요. 다음 금리 발표 날은 이제 칠월 삼십 일인데 그때까지 저희가 이제 또 씨피아이 숫자를 계속 봐야 되고 관세가 어떻게 되는지 풀리면서 어쩌면 칠월 삼십 일 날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희망을 걸고 싶습니다. 네.
네, First time home buyer 원 million까지 GST 감면, 그리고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부분 면제. 어쨌든 registration은 안 된 상태고 proposal이지만 오월 이십칠 일 이후에 계약하시는 분에 한해서, 그리고 전매일 때는 해당이 안 되고 어, 두 분 중에 한 명만 사 년 동안 주택을 어, 소유하지 않으신 분에 한해서 이게 해당이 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제 여기에서 좀 쇼킹했던 거는 여태까지 외국인 세금 돈을 더 내는 거를 도입을 하던 이게 항상 completion day 기준이었는데 이번에는 계약일 기준으로 해서 올해 당연히 지에스티를 감면 받을 거라고 희망하시면서 계약을 하신 분들이나 이미 계약을 하시고 완공을 기다리시는 first time home buyer 분들이 좀 뒤통수 맞았다 라는 표현. 어, 이거는 뭐지? 어, 표는 표대로 다 챙기고 세금은 세금대로 다 걷고 혜택을 발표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developer만 도와주는 상황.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그런 소식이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게 registration은 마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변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있고요. 회계사님이나 변호사님하고 이제 third party opinion을 구하라고 하는데 그 누구도 뭔가 <laughs> 지금 개런티를 해주지 않는 상황이고 지금 wording은 rebate라는 wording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지에스티를 upfront에 내고 나중에 리베이트를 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처음부터 내가 first time home buyer를 declaration을 하고서 면제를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potential이 있다라는 거를 감안을 하시고 계획을 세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그거 외에도 요새 resale이 어, 저는 약간 pick up을 했거든요.
네. 네.
리스팅을 삼 개월 전에 받았는데 오퍼가 한 개 들어왔다가 계약이 안 되고 끝난 게 갑자기 이번에 multiple offer, 오퍼가 세 개가 들어와가지고 full price로 어, 팔린 것도 있고 어, 리스팅 한 지 뭐 열흘밖에 안 됐는데도 꽤 괜찮은 가격에 오퍼가 들어온 것도 있고, 그 고객분들이 많이 <laughs> 착각하시는 게 저희가 이제 하도 분양을 광고를 많이 하니까 분양 쪽으로만 하는 부동산 팀이라고 지금 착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실은 지금 부동산 이제 이십사 년째 들어가고 있는데 어, resale로 훨씬 더 많이 했었고 아직도 resale로 지금 계속 continue to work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저희가 resale에 관한 것도 비디오로 좀 촬영을 해가지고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을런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resale에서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 그런 것들을 좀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그걸 고려해가지고 저희가 비디오를 찍고 싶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매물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집이 준비를 많이 해서 마켓 컨디션에 맞는 가격으로 나와야지 팔고 빠지는 거를 저는 경험을 했고요. 처음부터 리스팅 가격을 잘 잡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컨디션이 좋고 가격이 좋은 집은 팔리지만 컨디션이 안 좋은 집은 가격을 떨궈도 시장에서 오퍼를 못 받는 경우를 많이 봐서 예를 들면 페인팅 정도는 하는 거를 저는 늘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시장에 맞는 가격으로 나왔을 때 팔고 빠지는 거를 받고, 특히나 upsizing 하시는 분들은 마켓에서 너무 많은 opportunity들이 있기 때문에 사시는 거에 포커스 하셔서 팔 때는 살짝 아쉽지만 살 때 잘 살 수 있다라는 현재 마켓 상황을 인지를 하시고 움직이시는 거를 어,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요새 약간 힘든 게 저희가 마지막에 팔린 집들하고 이제 비교를 하잖아요. 그게 예전같이 그렇게 쉬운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마지막에 팔린 집들이 가격이 무조건 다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물론 새로 시작하는 프로젝트들이 정말 공격적인 가격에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건설사들이 빌딩 퍼밋을 맞추기 위해서 뭐 예를 들면 한 십 퍼센트 가량에 대해서 아주 파격적인 세일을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나머지 remaining inventory를 처분하기 위해서 fire sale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publicly 어, 광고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더 많은 경우에는 exclusive한 VIP realtor들을 모아서 그한테 액세스를 주고 이전에 사신 손님들이 좀 upset할까봐 조심스럽게 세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크게 본 세일로는 십만 불 플러스 오 퍼센트 해주는 세일도 있었고요. special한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지금 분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resale로 뭐 브라이언 씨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넘게, 그리고 한인으로서는 처음으로 top 일 퍼센트에 들어가서 수년 동안 resale로 정말 뼈대가 굵으신 분이고, 저도 십 년 넘는 경력으로 열심히 손님들께 최선을 다해서 사고 파는 걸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resale이든 presale이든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팀에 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